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쳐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이 가정법 과거가요, 어, 이 미래에 일어날 이 가능성이 희박한 일들을 표현할 때도 사용된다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한 거냐면, 우리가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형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리고 주어 다음에 과거형 조동사가 나오고, 그리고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 이게 이제 가정법 과거의 문형인데, 어, 오늘 이 백팔십육 번부터 백팔십구 번에서 다룰 것은 이 과거형에 뭐가 나올 때냐면 were to나, 즉 were to 부정사죠. 또는 should가 나올 때예요. 자, 보통 문법책을 보면은요, 이 if절에 were to나 should가 나오면 얘를 가정법 미래라고 그렇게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얘도 과거형이고 얘도 과거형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형에다가 이 범주를 속하게 하는 것이 맞지, 얘를 또 가정법 미래로 나눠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이 were to 같은 경우는요, 물론 미래의 어떤 불확실한 내용, 가능성이 낮은 내용을 말하기도 하지만 현재에 대한 내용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가정법 과거 문형에서도 요 과거형도요, 현재의 그 반대되는 내용뿐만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것도 이야기를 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이런 게 표현이 있을 수가 있죠. If you won the lottery. lottery가 복권이잖아요. 자, 이렇게 쓰였다고 쳐봐요. 너가 만약에 복권에 won, win의 과거형이죠. 당첨된다면이죠. 물론 문맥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복권이 미래에 당첨된다면이라는 어떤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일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지금 그냥 단순 과거형이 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정법 과거만으로도 미래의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were to와 should도 똑같은 과거형이고, 그래서 이 were to도요, 미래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 should는요, should는 얘는 무조건 무조건 미래에 일어나기 힘든 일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if절에 이렇게 과거형, 그것이 were to이든 should이든 아니면 그냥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든지 간에 과거형이 오면 그것은 현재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다. 즉 현재에 이루어지지 않은 내용을 말하거나 아니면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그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정법 과거는 무조건 현재 사실의 반대가 아니다. 그리고 가정법 미래라고 나눌 필요가 없다. if절에 쓰여 있는 모든 과거형, 그것이 were to이든 should이든지 간에 그것은 다 현재와 미래에 대한 이야기다. should를 빼고, should는 오직 미래에만 쓰이니까. 자, 그러면 정리가 되셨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어, 문법을 좀 심도 있게 가르칠 기회가 올 거예요. 한 연말쯤에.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요 정도로만 하고 네 문장밖에 안 되니까 좀 빨리빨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if should예요. 예, should. 자, 만약에 자, 이거는 진짜 미래일이죠. 가능성이 희박한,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거. 우리가 만에 하나 축복을 받는다면 뭐에 의해서? 몇 가지 위대한 reward, 보상이죠. 예를 들면 그게 뭡니까? fame, 명성이나 fortune, 돈이죠. 그죠? 돈이나 부를 얘기하는 거죠. 그와 같은 큰 보상에 의해서 우리가 만약에 미래에 축복받게 된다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그것은 뭐예요? 열매이죠. 씨앗의 열매죠. 어떤 씨앗입니까? Planted by us in the past니까 과거에 뿌려진 씨앗의 열매이다. 여러분, 그런데 이상한 게 있죠. 주절에 지금 뭐가 없어요? would나 could 같은 과거형 조동사가 없죠. 자, 이거는요, 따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여기에 should가 나올 경우에, 그죠? should 동사 원형이 나올 경우에는요, 뒤에가요, 진짜 별의별 게 다 올 수 있어. 주절에 명령문이 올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문장처럼 현재 시제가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재형 조동사가 올 수도 있고 과거형 조동사가 올 수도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should가 오면은 다 올 수 있어요. 거의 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형이 온 거죠. 꼭 would랑 could를 맞춰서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 예, 그 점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Should는 뒤에가 명령문부터 시작해서 현재 시제, 뭐 현재형 조동사, 과거형 조동사 다 나올 수 있다는 거, 그거 여러분들이 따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everything we know by heart예요. 우리가 know by heart가 무슨 말이에요? 이게 learn by heart랑 같은 뜻이죠? Learn something by heart. 암기하다예요. 암기하다. 한 단어로 뭡니까? Memorize죠. Memorize. 자, 우리가 암기하는 모든 것이 동사가 enrich죠. 부요하게 하다, 풍성하게 하다죠. 그리고 뭐 합니까? 돕는다는 거예요. 이게 브이원, 브이투가 되겠죠. 우리가 뭐 하도록 도와요? Find ourselves 하게 돕는다는 거죠. 우리 스스로를 발견하게 돕는 거죠. 자, 만약에 it should죠. 또 should죠. 이거는 뭐예요? 완전 미래죠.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거. 그죠? 만약에 그것이 get in the way of, 방해가 된다면, 만약에 우리 스스로를 발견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된다면 it is because we have no personality. 그것은 우리가 personality, 인격, 그죠? 인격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 뭐 어렵지 않죠? 예, 넘어갑니다. 백팔십팔 번. 자, if the highest aim of a captain. 자, 선장의 가장 높은 목표는, 그죠? 목적이 was to preserve his ship. 그의 배를 보존하는 것이라면. 자, 이 were to라 그래서 내가 무조건 미래다 아니다? 아니다. 바로 이 문장이 그렇습니다. Were to는요, 현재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얘를 미래 가정법으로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해버리는 문법책은 틀린 거예요. 대부분의 문법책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선장의 가장 높은 목적, 목표는 그의 목표가 그의 배를 보존하는 것이라면, 그죠? 그렇다면 he would keep it, 그것을 in port, 항구에다가 영원토록 유지할 텐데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장이 현재, 그죠? 그의 배를 보존하는 것에 그것을 목적으로 삼는다면 그렇다면은 그냥 배를 계속 영원토록 항구에다가 내비둘 거다. 예, 그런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꼭 이 불확실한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Were to가 얘는 현재도 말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고 마지막 백팔십구 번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연구될 가치가 있는 거죠. 적어도 많은 것들이 is to be learned예요. 배워질 수 있어요. 뭐로부터? The ordinary. 바로 평범한 사람들이죠. 뭐만큼. 그죠? As as죠. 뭐만큼? 비범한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것만큼 일반적인 사람들로, 보통 사람들로부터 많은 것들을 배울, 배워줄 수가 있다. 만약에 우리가 were to confine our attention, 우리의 주의, 주목, 관심을 confine, 국한시킨다죠. 예외적인 사람들, 비범한 사람에게만 국한시킨다면, 만에 하나, 그죠? 그렇게 한다면 we would learn very little of, 거의 배우지 못할 거다죠. 뭐를요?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는 거의 알지 못하게 될 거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뭐 이제 이 가정법 과거는 이 백팔십구 번으로 마무리할게요. 가정법 과거가 현재와 미래 둘 다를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거, 그리고 were to와 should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미래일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물론 should는 무조건 미래지만 were to 같은 경우는 현재도 이야기할 수 있다. 그리고 were to뿐만 아니라 모든 그 if절의 과거형 동사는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요 네 개의 문장을 어, 복습하시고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